여러분 안녕하세요. EJU Science TV의 정인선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뭐 대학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실 때 대학은 먼저 정해놓고 혹은 학과를 먼저 정해놓고 공부를 하고 계시죠? 혹시 목표 없이 공부만 먼저 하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이라도 당장 자기가 어느 대학을 지원하고 또 어느 학과를 가고 싶은지 분명한 목표를 먼저 정해놓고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것은요, 여러분 이과 공부하면서 이과 과학 공부하기도 너무 빡센데 수학 공부까지 하려고 하니까 엄청나게 힘드시죠? 자, 오늘은 선생님이 준비한 거는 수학 코스 투 없이도 일본 이과 대학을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어떻게 이과인데 수학 코스 투가 없이도 일본 대학을 갈 수 있는지 그 비법을 알려드리자면, 일본 대학 중에 EJU 이과인데도 불구하고 코스 투를 보지 않고 입학할 수 있는 대학교가, 그러한 학과가 몇몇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수학 공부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일본 대학 유학을 포기한다 이러신 분들도 잠깐 귀 기울여서 들어보시고, 자기가 원하는 학교, 자기가 원하는 학과가 있다라고 하시면 그 대학을 지원할 때는 수학 코스 투 없이도 지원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수학을 아예 공부를 하지 않아도 혹은 수학 코스 원만 공부하셔도 일본 대학을 지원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먼저 전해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요, 선생님이 그 EJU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다시 정리를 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거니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학교 입장이나 아니면 EJU 성격상 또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입학 요건을 여러분이 스스로 한 번 더 확인해 보셔야 된다. 즉 선생님이 말씀드리는 거는 어디까지나 요러한 요러한 대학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소개만 드리는 거고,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다시 이 과정이 맞는지, 그리고 이것이 여러분이 준비하는 대로 지원할 수가 있는지 그것을 스스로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 꼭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되겠죠. 나중에 어 선생님 이 대학 있는 줄 알았는데 어, 올해부터 바뀌어가지고 어, 못 쓴대요, 선생님 책임지세요 이러면 어, 선생님 곤란합니다. 선생님 상처받아요. <laughs> 자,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입시 준비는 여러분들이 꼭 다시 한번 점검하고 찾아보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학 코스 원으로도 갈 수 있는 대학입니다. 자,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기서는 수학 코스 원을 응시하는 것이 아니라 수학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무슨 말이냐? 수학 코스 원을 해도 지원이 가능하고 수학 코스 투를 해도 지원이 가능한 대학이 있습니다.
자, 그러한 대학교를 엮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수학 코스 일을 선택하셔도 지원서를 낼 수 있고 이를 선택하셔도 낼 수 있다. 하지만 어느 쪽이 더 유리한지는 말 안 해도 알겠죠? 당연히 수학 코스 이를 선택하시는 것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대학교 가서 공부하시는 거나 아니면 또 입학 성적에서 약간의 동점자가 있을 때 수학 코스 일을 공부한 친구보다는 코스 이를 선택하는 경우가 더 많을 수 있다는 거 네, 명심하셔야 됩니다. 어디까지나 수학 코스 일을 선택하는 것은 차선책이지 최고의 방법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된다. 자, 바로 수학 코스 일으로 갈 수 있는 국립대학들입니다. 자, 지역별로 말씀드릴게요. 자, 홋카이도입니다. 홋카이도에서는 아사히가와 의대가 있네요. 자, 근데 여기서 무려 의학부의 간호학과가 이과는 세 과목 중에 두 가지, 그리고 수학은 자유 코스입니다. 수학 코스 일을 해도 되고 이도 해도 되죠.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수학을 많이 쓸 일이 없어서 이런 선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또 홋카이도의 홋카이도 대학이, 자, 이 학부의 생물학과는 생물 플러스 일, 즉 생물은 필수고 다른 이과 과목 하나를 더 선택을 하시고요. 수학은 코스가 자유롭습니다. 자, 생물학과 역시도 생물 쪽에서는 수학을 잘 다루지 않기 때문에 수학이 그렇게 중요도가 떨어진다. 그래서 생물은 필수로 하되 수학은 코스 일이나 코스 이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것 같습니다. 자, 또 홋카이도 대학교에 수산학부가 있습니다. 수산학부에는 해양생물과학과, 해양자원과학과, 증식생명과학과, 그리고 자원기능화학과가 있습니다. 자, 이 학과들은요, 일단은 해양생물과학과는 이과 세 과목 중에서 두 과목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해양자원과학과는 물리는 필수, 그리고 나머지 한 과목 더 선택. 증식생명과학과는 생물은 필수, 나머지 한 과목은 또 선택. 자원기능화학과는 화학은 필수, 나머지 한 과목은 선택이 되겠습니다. 자, 아오모리로 갈게요. 아오모리에는 히로사키 대학이라고 있습니다. 히로사키 대학의 의학부가 의학과가 네, 물리화학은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수학은 코스 일을 하시든 코스 이를 하시든 상관이 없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본고사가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학을 코스 이로 선택을 하셔야만 할 겁니다. 왜냐하면 본고사에서 아마 수학 코스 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아마 수학 코스 일까지만 공부하시고 의과를 지원한다는 것은 조금 아이러니하죠. 처음부터 수학 코스 이를 정해야 되는데, 그래도 서류상에 명시되어 있는 것은 자유선택이니까 수학 코스 이까지 공부했는데 코스 일을 응시해서 점수를 잘 받고 본고사에서 수학 코스 이를 다시 한번 시험 치는 것도 전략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그건 다 여러분의 능력과 그리고 어, 기회를 봐서 여러분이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히로사키 대학 의학부의 간호학과는 화학, 생물 필수고 수학은 자유네요. 또 검사기술과학과 이과 세 과목 중에 두 과목을 택하셔야 됩니다. 또 이화요법과는 생물은 필수고 나머지 한 과목은 선택이 돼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히로사키 대학의 농학생명과학부의 농학생명학과가 바로 이과 세 과목 중에 두 과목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학은 자유가 되겠네요. 자, 이와테에는 이와테 대학이 있습니다. 네, 농학부가 있고요. 농학과에서 이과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그리고 수학은 자유 코스가 있고요. 또 아키타에서는 아키타 대학 의학부에 의보건학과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이과를 선택하셔야 되고 수학은 자유 코스네요. 자, 이바라키로 갈게요. 이바라키는 이바라키 대학이 있습니다. 자, 농학부의 농학과가 네, 이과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수학은 자유롭네요. 또 이바라키에 츠쿠바 대학이 있습니다. 츠쿠바 대학에는 생명환경학군의 생명자원학류의 이과 파트로 지원하시면 이과에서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을 선택하시고 수학은 코스 일만 받는다라고 합니다. 자, 이 학과 같은 경우에는요, 문과도 이과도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문과에서는 종과 플러스 코스 일, 이과에서는 이과 두 과목 플러스 코스 일의 수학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과 공부를 하시다가 지원하셔도 충분히 경쟁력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츠쿠바 대학교의 체육 전문학군에 이과계로 지원하셔도 네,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이과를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수학은 코스 일으로 봅니다. 역시 문과, 이과계 나눠서 모집을 하기 때문에 이과 공부하시다가 지원하시는 분들에게도 경쟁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토치기현입니다. 우츠노미야 대학의 농학부의 생물자원과학과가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이고 수학은 자유있네요. 자, 또 응용생명과학과가 화학 플러스 한 과목으로 선택을 하시고요. 또 코스는 자유롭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삼림과학과라고 해서 임업적으로 보시는 그런 학과가 되겠네요. 그런 쪽에 관심이 있는 친구는 이과 세 과목 중에 두 과목을 보시고 수학은 자유롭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치바현입니다. 치바대학교의 원예학부의 녹지환경학과인데 얘는 이과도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하시고 수학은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예학부의 식과자원경제과라고 해서 이과 선택은 없습니다. 하지만 수학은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도쿄도로 가겠습니다. 도쿄도에는 도쿄의과 치과대학교라고 있는데 여기서 치과학부에 구강보건학과가 있습니다. 역시 이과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하시고요. 수학은 코스 일만 받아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의과에 맞게 또 여기서도 본고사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본고사 대비도 미리 해두셔야 되겠네요. 자, 니가타현으로 가겠습니다. 니가타 대학교가 있는데요. 의학부의 간호학과 그리고 방사선 기술과학 전공이 네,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그리고 수학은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나가노현입니다. 나가노현의 신슈대학의 농학부의 농학과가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이과 선택이고요. 수학은 자유롭게 코스 선택입니다. 기후현입니다. 기후현의 기후대학교 지역과학학부의 이과계로 선택하시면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이과 선택이시고요. 수학은 자유롭게 선택입니다.
응용생물과학부의 응용생명과학과, 화학은 필수고 선택 한 과목, 그리고 수학은 자유선택. 어, 같은 학부의 생산환경과학과, 네, 이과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이시고 수학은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효고현입니다. 코베대학교가 있네요. 의학부의 보건학과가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이과 선택, 그리고 코스 일의 수학을 본다라고 합니다. 자, 토토리현입니다. 토토리 대학교가 의학부의 보건학과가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이과 선택, 그리고 수학은 자유코스 선택입니다. 시마네현의 시마네 대학교가 종합이공학부의 지구과학과가 이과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그리고 수학은 자유선택입니다. 시마네 대학교에 생명생물과학과가 있고 생물은 필수 선택, 나머지 한 과목 선택으로 이과를 보시고요. 수학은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또 같은 학부에 농림생산학과가 있는데 여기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이시고 수학은 자유코스 선택이 되겠습니다. 자, 오카야마현의 오카야마 대학입니다. 의학부 보건학과가 이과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이시고 그리고 코스는 수학 일만 본다라고 합니다. 히로시마현의 히로시마 대학이네요. 의학부 보건학과가 역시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이과 선택, 수학은 자유선택입니다. 야마구치현의 야마구치 대학교 의학부 간호학 전공이 이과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이시고 그리고 코스 일 선택이 되겠네요. 도쿠시마현의 도쿠시마 대학교 의학부 간호학 전공에 역시 이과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코스 일 선택입니다. 자, 카가와현의 카가와 대학교 의학부의 의학과가 어, 이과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이시고요. 그리고 코스는 자유선택이 되겠습니다. 또 농학부의 농학과가 이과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이시고요. 그리고 코스는 또 자유선택이 되겠네요. 자, 에히메현의 에히메 대학교 의학부의 간호학과가 이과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이시고 그리고 수학은 코스 일만 해당이 되네요. 농학부의 농학과가 이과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수학은 자유선택입니다. 또 이학부의 생물지구권과학과가 이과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그리고 수학은 자유선택이네요. 자, 큐슈의 큐슈 대학이 있네요. 의학부 간호학과가 이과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이시고 그리고 수학은 자유선택이 되겠습니다. 자, 나가사키현의 나가사키 대학교 환경과학부의 이과가 이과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이고 수학은 자유선택이 되겠네요. 또 수산학부의 수산학과가 이과 세 과목 중에 두 과목이시고 수학은 자유선택이 되겠습니다. 또 미야자키의 미야자키 대학이 농학부 식품생산학과, 생물환경학과, 지역농업시스템과, 응용생물학과, 그리고 수의학과가 이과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그리고 수학은 자유선택이 되겠습니다. 자, 오키나와의 류큐 대학이 이 학부의 물질지구학과, 해양자원학과, 이과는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이시고 수학은 자유선택입니다. 의학부 보건학과가 선택 두 과목과 그리고 수학 자유선택, 농학부의 농학과가 이과 세 과목 중에 두 과목이시고 그리고 수학은 자유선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국립만 먼저 알아봤는데 이만큼의 대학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학과의 성격을 보시면 뭐 보건학과, 간호학과, 농학과, 그리고 수산학과, 그리고 또 산림학과 이런 식으로 제한되어 있는 영역이긴 하지만 혹시 여러분이 이쪽으로 진로를 선택하고 있다면 여러분 수학 코스 이를 선택적으로 공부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러한 전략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어느 대학, 어느 학과를 목표로 하고 있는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굳이 공부하지 않아도 될 코스 이를 여러분들이 일부러 공부하실 필요가 없으니까 그만큼 일본어라든지 이과를 공부할 시간을 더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원 학교와 지원 학과는 먼저 세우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 국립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에는 공립 그리고 사립대학교에 대해서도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좀 기대해 주시길 바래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지원하는 학교가 있다면 여러분들 뭐 댓글로서 뭐 물어보셔도 되지만 남을 통해서 듣는 것보다 여러분이 직접 그 학교에 들어가셔서 입시 요강을 살펴보시면서 하나하나 분석을 해가시면 여러분이 몰랐던 정보도 알 수가 있고 여러분이 그 학교에 대해서 더 애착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더 목표로 하는 대학이 더 간절해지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직접 한번 찾아보시고 정확히 입시 요강을 분석해 보시는 것도 입시 준비의 가장 큰 핵심이다 라는 것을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만나기로 해요. 그럼 안녕!